선생님도 강의하지 말아.
오, 그것도 괜찮다. 콩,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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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 하다가 윙크 윙크. 눈이 감아야 되는데 눈이 안 감기니까 손으로 감아. 우리 아버지 말대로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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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 하다가 박수 치다가다. 박수 치다가 시작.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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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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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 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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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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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세요. 옆 사람한테 옆 사람한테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응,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응, 한 번만 더 해볼게. 시작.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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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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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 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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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하다가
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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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.